안녕하세요. 교보증권 디지털TV 시청자 여러분, 뉴스키워드4의 진행을 맡은 김예솔입니다. 여러분, 제가 좀 정신없이 와서 좀 준비를 하느라 좀 시작이 늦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근데 보니까 유튜브가 벌써 시작이 <laughs> 되어 있더라고요. 깜짝 놀라서 허겁지겁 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 네, 지금 많은 분들이 또 들어와 주셨네요. 한숨 고르면서 오늘 시장 키워드부터 시작을 해보기 전에 숨 좀 돌려야 되니까 오늘 시장 어떠셨어요, 여러분? 제가 마감 시장은 아직은 못 보고 나왔는데 저도 요즘 그 시장을 이제 공부하면서 또 이 키워드도 준비하고 여러분들한테 이제 시장의 키워드를 뽑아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이래저래 좀 일은 많지 않은데 여러 가지 복잡한 <laughs> 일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아침에 이제 센터장님의 에세이 방송 보고 또 주식 공부하면서 오늘 시장 키워드 읽어봤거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보신 시장과 비교해서 이 키워드 모르셨던 거면 잘 같이 공부해 보시고 또 아셨던 거면 아, 이거였지 하면서 한번 짚어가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사실 오늘 좀 정신이 없는 하루였어요. 이게 일이 많아서가 아니라 뭐 하는 건 없는데 굉장히 정신이 없는 그런 날 있잖아요. 제가 오늘 좀 그런 날이었는데 딱 이 방송을 올려고 하는데 저희 회사 이 교보증권 대표이사님께서 딱 방문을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대표이사님과 부장님께서 잘 보고 있다고 열심히 하라고 화이팅 해주셔가지고 막 복잡한 상황에서 너무 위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힘에 입어서 오늘 방송도 또 텐션 높게 재밌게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그럼 시장 키워드 4가지부터 보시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보시면 네, 오늘 첫 번째 키워드 은행주고요. 두 번째는 철강주고, 그리고 세 번째는 한샘 인수전이 있었고요. 네 번째 키워드는 알루미늄 관련주입니다. 오늘 시장 이 키워드 4가지로 분류를 해봤는데, 자, 그러면 첫 번째 키워드부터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 은행주인데요. 여러분, 이번 키워드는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키워드가 바로 이 테이퍼링인데, 이 테이퍼링과 금리와 살짝 연관이 있는 키워드인데요. 제가 어제 미국 잭슨홀 미팅에서 미국에선 기준금리를 올리지 않겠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런데 이 지난달 26일에 한국은행에서는 그 기준금리를 올렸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한국경제뉴스에 따르면 기준금리 상승 이후에는 보통 은행주가 강세를 보일 것이라고 바라보는데, 이 예상과는 다르게 최근에 주요 은행의 주가는 하락세를 보이고 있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이런 대표적인 은행주는 보통 이 대표적인 금리 인상의 수혜주거든요. 왜냐하면 이 기준금리가 인상을 하다 보면 예금금리 이자보다 예금의 이자보다 이 대출 이자를 더 많이 올리는 게 사실 일반적인 상황이기 때문이에요. 예대 마진이라고 하죠. 우리가 대출 이자에서 예금 이자를 뺀 이 나머지가 커져서 수익성이 좋아지기 때문에 이 금리 인상 시에는 보통 이 은행주가 수혜주로 이제 분류가 되는 건데요. 그런데 왜 이 은행주들의 주가는 요즘 하락세를 보이고 있을까요, 여러분? 혹시 알고 계시는 분들 계신가요? 네, 창민님 안녕하세요. 이제 3시 40분에 시작하는 거 맞습니다. 3시 40분에 시작을 할 겁니다. 네. 네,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은행주들의 주가가 최근에 하락세를 보이는 이유는 이 정부의 대출 규제 정책 때문에 신규 대출을 늘리지 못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 한국경제뉴스 따르면 신규 대출이 요즘 제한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은행의 금리 인상의 수혜를 누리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금리 인상이 은행들의 이 펀더멘탈 개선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도 보고 있는 가운데 이 은행주들의 움직임을 앞으로는 계속 지켜봐야 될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시장에서 은행주 최근에 이 조금 하락세를 보이면서 왜 이 은행주가 요즘 약세를 보일까라고 궁금해하셨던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이유 때문에 요즘 약세를 보이고 있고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조금 보는 눈이 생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오늘 이렇게 공부를 해보면서 이런 시장의 흐름을 알게 되니까 주가를 읽는데 좀 더 도움이 되더라고요.
네, 대출 규제 맞췄다. 오, 맞습니다. 역시 똑똑한 여러분들 많으시네요. 자, 그리고 제가 지난 방송 때 댓글을 보니까 UAM 이런 분야에 대한 질문도 나왔었고 또 한화 시스템에 대해서도 다뤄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리서치 센터에 문의를 해본 결과 아직은 이 분석 보고서가 준비가 되는 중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 보고서가 나오는 대로 여러분들한테 또 좋은 정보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또 오늘 시장에서 또 궁금했던 거, 이 네 가지 키워드 외에 오늘 시장에서 궁금했던 이슈나 종목이나 아니면 미래 전망이나 이 시장에 대한 전반적인 모든 궁금했던 거 댓글이나 이 채팅창으로 남겨주시면 제가 전문가님한테 여쭤도 보고 직접 카메라 들고 리서치 센터에 찾아가서 직접 여쭤보고 여러분들한테 생생하게 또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궁금하신 거 많이 댓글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채팅창으로 참여해 주시는 분들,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죠. 많은 분들이 채팅창으로 참여를 해주셔서 제가 감동을 받은 사건이 있었는데요. 이렇게 채팅창에 이렇게 참여 많이 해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시면 제가 이 기프티콘 이렇게 참여를 통해서 기프티콘 선물로 드릴 테니까 채팅 참여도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러면 이 첫 번째 은행주 키워드 정리를 하고 두 번째 키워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키워드 이 철강주인데요. 오늘 시장에서도 이 철강주가 강세가 이어진 거 알고 계셨나요? 이 서울경제뉴스에 따르면 철광석의 가격 하락으로 오늘 철강주들이 강세를 보였는데요. 이건 이 철강재의 스프레드 개선 및 이 수익성 향상 기대감 때문이었어요. 이 스프레드란 제품 판매가와 원재료의 가격 차이를 의미하는데요. 그래서 스프레드 개선이란 그 가격 차이를 좋게 만든다. 예를 들어서 제가 나무를 사서 어떤 종이를 만드는데 제가 살 나무의 가격이 이렇게 하락을 한 거죠. 그래서 싸게 구입을 해서 평소보다 값싼 가격으로 이 종이를 만들게 된 거예요. 그러면 제가 가져가는 이익이 더 커지겠죠. 그래서 회사로 돌아가는 이런 실질적인 이익이 늘어난다는 걸 스프레드 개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중국의 철강 감산 영향으로 철강석의 가격이 하락했다고 뉴스를 보면 많이 보실 텐데요. 그러면 그 배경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산업통상자원부에 따르면 중국의 칭다오항 기준으로 철광석의 현물 가격이 전날보다 이 8%대 하락했는데요. 이 8월 말에 회복세를 보이다가 지난주부터는 다시 하락 전환을 한 상황입니다. 이 서울경제뉴스에 따르면 중국의 철강 감산 조치로 이 철광석의 수요가 감소를 하면서 가격까지 끌어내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앞서 이 중국은 탄소 배출 저감과 내년에 열리는 이 베이징 올림픽, 베이징 동계올림픽을 앞두고 대기질을 관리하기 위해서 이 감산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이 중국의 7월 이 조강 생산량이 전년 동기 대비 7%대 감소했다고 또 나와 있습니다. 이 머니에스 뉴스에 따르면 중국 정부의 이 같은 규제가 한국산 철강 수요를 확대하기도 한다는데요. 오늘 시장에서 이제 철강주 관련한 부국철강, 그리고 현대제철, 포스코, 동국제강, 그리고 현대 비앤지스틸 여러 가지 철강주 관련해서 상승세를 보인 시장 상황이었습니다. 네. <laughs> 네, 보고서 기대할게요. 그 보고서 아까 혹시 못 들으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이 댓글창에 종목 관련해서 이제 문의를 주신 분들이 계시는데 그 리서치 센터에서 지금 준비 중에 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문의를 주시는 것들 제가 직접 리서치 센터에 가서 정보, 자료 이렇게 정확하게 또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참여 많이 해주시고요. 또 이렇게 댓글로 참여해주시는 분들 제가 추첨해가지고 기프티콘도 드릴 테니까 댓글, 채팅 참여도 많이 부탁드릴게요. 네, 지금 두 가지 키워드 살펴보고 가셨는데요. 제가 오늘 좀 급하게 나와서 그런지 이 두 가지 키워드를 너무 급하게 휙휙 지나간 것 같아요. 지금 여러분들한테 이제 좀 더 쉽고 재밌게 설명을 드리려고 했는데 좀 아쉬운 부분이 많아서 약간 쉬고 가는 의미로 좀 수다를 한번 떨어볼까 합니다. 여러분, 오늘 날씨가 좀 꾸리꾸리 하잖아요. 아까 이 채팅창에 보니까 네, 비도 오고 날씨도 엉망이네요. 이렇게 적어주셨더라고요. 네, 오늘 진짜 날씨가 좀 엉망이죠. 아까 점심 먹으러 가는데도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막 머리가 막 뒤로 날리고 장난도 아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꾸리꾸리한 날에는 뭐가 필요할까요, 여러분? 뭐가 필요할까요? 좀 이런 날에는 좀 옆에 이렇게 기대는 사람도 좀 필요하고 제 생각에는 좀 썸을 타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가을에는? 아닌가요, 여러분? <laughs> 이건 제 생각인가요? 왜냐하면 제 생각엔 이렇게 가을은 막 쓸쓸하고 좀 외로운 계절이라고 많이 하잖아요. 근데 저는 가을에 썸을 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가을에 막 썸을 타야 이렇게 만나야 크리스마스를 이제 따뜻하게 보낼 수 있지 않겠어요, 여러분? 아닌가? <laughs> 저는 그렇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좀 꾸리꾸리하고 이렇게 좀 찬바람이 살짝 불려고 할 때는 썸을 타야 되는데요. 이렇게 썸을 타는 거는 사실 우리만 썸을 타는 건 아니에요. 이 세 번째 키워드를 보시면 한샘 인수전이라고 되어 있죠. 이 기업들도 요즘에는 썸을 타더라고요.
이 썸을 탄다는 게 사실 인수전에 참여를 하면서 막 이렇게 조금 썸을 탈 때는 좀 튕기기도 하고 뭐 이렇게 조금 이렇게 손도 주기도 하고 여러분 좀 그러잖아요. 근데 기업들도 조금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오늘은 이 한샘 인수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지난주에 제가 이 인수합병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죠. 그래서 오늘도 이 한샘 인수전에 뛰어들면서 주가가 상승한 기업이 있었죠. 바로 LX 하우시스인데요. 이 앞서 국내 1위 종합 인테리어 기업인 이 한샘이 경영권 매각을 추진을 했었죠. 이제 지난 7월에 이 최대 주주였던 조창걸 회장과 이 특수관계인 7인의 지분 그리고 이 경영권을 IMM 프라이빗 에쿼티에 넘기는 양해각서를 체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연합뉴스에 따르면 전날 AS 하우시스는 이 IMM 프라이빗 에쿼티, 이 IMM 프라이빗 에쿼티가 한샘 인수를 위해서 설립 예정인 이 사모 집합 투자기구에 3천억 원을 출자를 해서 투자자로 참여한다고 공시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이 LX 하우시스는 이 토탈 인테리어 분야에서 한샘을 넘어서 업계 1위로 가겠다는 의지를 비췄습니다. 그러면서 이 LX 하우시스의 주가도 많이 오늘 상승을 했는데요. 앞서 이 LX 하우시스 말고도 롯데도 한샘 인수전에 참여했습니다. 네, 이런 게 바로 썸을 타고 있는 과정이 아닐까요, 여러분? 오늘 이 이데일리 뉴스에 따르면 롯데 인수전 참여는 이 유통 경쟁사들의 행보와 관련이 깊다고 하는데요. 현재 이 현대백화점 그룹은 현대 리바트몰, 그리고 신세계그룹은 이 신세계 까사를 통해서 리빙 시장에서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롯데도 인수전에 참여를 하지 않을까라는 전망이 여러 군데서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한샘이 여러 이제 대기업에서 러브콜을 받는 이유는 이 인테리어와 건자재 분야에서 경쟁력이 독보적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연합뉴스에 따르면 이 한샘 인수전 참여 소식에 LS 하우시스의 주가가 전일 대비 7% 이상 상승을 하며 강세를 보였는데요. 이제 지난주 이 인수합병과 관련해서 SM 그리고 인터파크를 말씀드리면서 이 인수합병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역시 이번 주도 시장에서 나온 거 보니까 시장에서 빠질 수 없는 키워드 맞는 것 같죠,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도 이렇게 썸을 타는 게 좋지만 기업들도 어떻게 썸을 타가면서 어떻게 시장에서 이루어지고 있는지도 관심 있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벌써 이렇게 세 번째 키워드까지 마무리가 되었네요. 네, 댓글창을 한번 볼게요.
가을 타시는구나. <laughs> 네, 가을을 타고 있습니다. 지금 저도 키키 막걸리에 파전이 최고예요. 그쵸, 막걸리에는 파전이 최고입니다. 오늘같이 비 오는 날은 사실 이렇게 지글지글 막걸리에 파전 한 잔 이렇게 먹으면 진짜 좋긴 하겠네요. 거리두기가 어서, 네, 막걸리가 땡기는군요. 가을 탓이구나. <laughs> 네, 많은 댓글 참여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다음 제가 한번 기획을 해서 제 사비로라도 이렇게 댓글 참여해 주시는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니까 기프티콘이라도 선물로 꼭 추첨을 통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벌써 마지막 키워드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늘 알루미늄 관련주 많이 올랐죠. 시장에서 이 알루미늄 관련주가 강세를 보였는데요. 파이낸셜 뉴스에 따르면 서아프리카 기니에서 발생한 이 쿠데타의 여파로 알루미늄의 가격이 10여 년 만에 이 최고치를 기록을 했는데요. 이 영향으로 이 알루미늄 관련주들의 주가가 오늘 시장에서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 기니는 알루미늄 생산 재료인 이 보크사이트를 중국에 가장 많이 공급하는 그런 나라인데요. 중국은 이제 건설이나 자동차, 그리고 항공기 이런 데 쓰이는 이제 알루미늄의 최대 생산국이자 또 소비국이라고 합니다. 이제 조선비즈 뉴스에 따르면 최근 이 기니의 특수부대는 헌정 중단과 함께 또 정부를 해산하고 육상과 공중 국경을 폐쇄했으며 또 장기 집권 중인 대통령을 억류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이 기니의 쿠데타 영향으로 알루미늄의 생산재료 공급이 차질을 빚게 된 건데요. 이제 이러한 우려 때문에 알루미늄 값이 이렇게 최고치를 기록을 하자 이렇게 알루미늄 관련주들이 오늘 시장에서 영향을 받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 보시면 알루미늄 압연 전문 기업인 조일 알루미늄 또 오늘 전일 대비 상승했고요. 2차 전지 알루미늄 박을 주력으로 하는 이 삼아 알루미늄도 오늘 시장에서 강세 보였고요. 남선 알루미늄도 상승했습니다. 이 한국경제뉴스에 따르면 이 알루미늄의 수요는 계속해서 증가를 하는데 공급은 제한적이기 때문에 가격이 계속해서 오를 수도 있다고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 이 알루미늄은 제가 전에도 언급드렸던 이 전기차에 주로 사용이 된다고 합니다. 최근에는 이 신재생에너지 관련 산업에서도 이 알루미늄의 수요가 계속 늘고 있는 만큼 앞으로 이 시장에서 알루미늄 관련주들의 움직임을 우리도 계속해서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김수환님, 늘 감사드립니다. 저도 너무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이렇게 장 마감하고 약간 기분이 다운되셨을 수도 있고, 이렇게 날씨가 안 좋은 날에 좀 오늘은 좀 기분이 안 좋으니까 다 때려쳐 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laughs> 제 방송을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저도 감사드립니다. 레미님, 안녕하세요. 네. 지혜님, 늦게 들어와서 다 놓쳤네요. 다시 보기로 볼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다시 보기로 꼭 봐주시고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좋아요. 알루미늄 전기차에 많이 들어간다던데 왜 그런 거죠? 내연기관 차량보다 많이 들어간다던데. 네, 그렇다고 하네요. 저도 오늘 공부를 해보면서 이 전기차에 많이 들어간다고 하는데, 제가 사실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부를 하는 이렇게 주린이기 때문에 정확한 정보를 지금 당장 드리기는 어렵고, 제가 내일 방송 시작하면서 꼭 정확한 정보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끝인가요? 아니요, 안 끝났어요. 저 여러분하고 좀 더 수다 떨면서 방송 조금만 더 하면 안 될까요? 저 가서 또 일해야 돼서 좀 가기 싫으네요, 여러분. <laughs> 여러분은 혹시 지금 이렇게 회사에서 방송을 보고 계시는 건가요? 아니면 이렇게 학생분들이신가요? 아니면 집에서 일을 하다가 이렇게 방송을 보고 계시는 건가요? 궁금하네요. 저는 이렇게 회사에서 일을 하다가 이제 한 3시 한 20분이 되잖아요. 그러면 미친 듯이 <laughs> 뛰어옵니다, 여러분. 저는 항상 이렇게 미리미리 준비를 하는데도 늘 이렇게 키워드 4가지를 준비하다 보면 조금 잘못된 정보를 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마지막까지도 계속 확인하고 또 준비하고 이러다가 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항상 이제 장 마감 때까지 꼭 주가도 확인을 하려고 하고 하다 보니까 좀 정신없이 이렇게 항상 방송을 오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 방송이 끝나면 저는 또 사무실로 들어가서 또 업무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방송이 길면 길수록 전 너무 좋거든요, 여러분. <laughs> 그래서 떠나지 마세요, 여러분. <laughs> 같이 수다 떱시다. 수다 떱시다. 오늘 방송 후에 일과가 어떻게 되세요? 네, 이렇습니다. 저는 방송 후에 이제 한 4시잖아요, 여러분. 4시니까 이제 사무실로 돌아가서 제가 오늘 보고안을 작성을 해야 되는데 이 키워드 4개를 준비하느라 아무것도 못했어요, 여러분. 그래서 그거 좀 하고 또 이제 슬금슬금 퇴근 시간이 되면 이렇게 조금 짐을 조금씩 챙기다가 인사 열심히 하고 또 퇴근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더 이제 이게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저도 준비하는데 조금 더 걸리고 또 이제 어색하고 또 미숙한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지만 앞으로 계속 여러분들 이제 조언도 얻고 충고도 얻어가면서 하다 보면 시간도 많이 줄고 또 다른 일도 이렇게 열심히 하면서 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회사에서 틈틈이 합니다. <laughs> 회사에서 틈틈이 보고 계시는군요. 회사에서 몰포네요. 다들 회사에서 이렇게 시청을 하고 계시는군요. 이렇게 좋은 정보도 이렇게 나눠주셨어요. 홍익익님이 차체 부품을 알루미늄 많이 사용하는 이유가 차량 경량화 무게를 줄이기 위해서 알루미늄을 많이 사용한다고 하네요. 네, 이렇게 정말 똑똑한 여러분들이 이렇게 있어주셔서 제가 이렇게 방송을 조금 더 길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이렇게 좋은 정보도 주린이 여러분들 위해서 많이 나눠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 참여해 주셨는데 이렇게 날이 갈수록 조금씩 늘어가는 걸 보면서 저도 이 키워드 열심히 준비하는데 또 힘이 나고 또 여러분들이 응원 댓글 이렇게 남겨주시는 거 보면서 또 열심히 해야지, 또 내가 조금 퇴근 시간이 늦어지더라고 열심히 해야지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도 좋아요 또 댓글 참여 많이 해주시고요. 또 이 시장 키워드에 대한 궁금하신 것들도 많이 참여해 주시면 제가 또 열심히 공부하고 또 리서치 센터에 가서도 정확한 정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4시가 넘어가지고 얼른 이제 마무리를 해야 돼서 오늘은 이 정도에서 이제 마무리 인사를 드리고 또 내일 3시 40분에 여러분들하고 좋은 시장 키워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